자, 안녕하세요. 신니의 게임 영상 연습장의 신니입니다. 자, 이번에 볼 게임은요, 샌드위치 만드는 샌드위치 러너. 어, 또, 똥 안 돼요. 완전 핵불맛을 만들 거기 때문이죠. 이렇게 세 배 더, 어, 양, 양상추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배추인가? 자, 이제 이번에도 초거대 핵불맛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고추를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갑니다. 이제 아무거나 안, 아무것도 안 고르고 이제 가겠습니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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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는 뭐 고추 많네요. 이제 뭐 고추 많습니다. 계란 후라이도 하나 얹어주고, 고추만 없으면은 조금 심심하니까요. 여기다가 두 배, 와, 와, 와. 과연, 우와, 맞다. 이번에는 토마토랑 고추네요. 저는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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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다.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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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고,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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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핵불맛 만, 핵불닭맛 만들고 싶으면은, 핵불닭만 만들고 싶으면은, 아, 나 토마토 먹어봤다. 아! 자, 이제 또 다른 레벨 이고요. 또 생선과, 또 생선과, 이거 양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두 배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안 먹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핵불닭 맛을, 핵불 맛인가 그냥? 아니, 핵불닭 맛. 매운, 매운 거 반응이 심하, 심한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 이번엔 고추랑 다 저는 핵으로 가야죠. 핵. 핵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아, 아쉽다. 못 먹었다. 오, 똥 가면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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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아쉽. 오, 됐다. 좀 더 많이, 많이, 많이. 아사, 오케이. 더 많이, 더 많이. 연속, 연속, 연속 고추. 핵불닭이다. 아. 너 가지고 베트남 고추들 많이 먹, 많이 많이 얹어 가지고 팔겠습니다. 이번, 이번 샌드위치는 이렇게 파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무슨 샌드위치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핵불닭 맛을 아주 좋아합니다. 우와! 이야! 아, 아! 저도 이렇게 핵불닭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번에도 핵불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전 핵불닭 파티! 고추 파티다! 아, 이제 고추 없네요. 지금 고추가 제일 많아요. 지금 이건 사실 스테이크 샌드위치지만 매운맛이 나는 스테이크! 절로요. 절로 웃음이 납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고개를 돌려주면 됩니다. 오, 똥은 안 돼. 이야, 핵불닭! 하, 한번 끝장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핵불닭 샌드위치로요. 고추를 많이 담은 고추를 다 먹고 싶, 고추를 다 먹고 싶지만 아쉽습니다. 오오오, 다행이다. 이제, 지금이야! 오케이! 이제 고추 리필 갑니다. 와! <laughs> 와, 엄청 많아. 와, 이거. 와! 스테이크, 스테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테이크만 합쳐가지고, 어, 아이고, 죄송, 트림을 하, 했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아주 더러운 맛을 만들 겁니다. 일단은 바나나 껍질, 바나나 껍질, 어잉? 에잉? 아이고, 아, <laughs> 아니, 맛없을 것 같다. 아! 여러분들, 진, 진짜 이러다가 병 걸려요. 따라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니까. 핵불닭을 만들 거니까 고추만 얻어주고요. 고추만 픽하고, 이제 핵불닭의 맛을 봐야지. 문어가 포인트야. 문어가 포인트. 크라켄이 포인트입니다. 낙지 같은데. 저 문어만 잘 먹으면 돼요. 이제 여기서 점프하고 크라켄을 얻어주면은, 와! 와, 이게 뭐야? 똥맛이다! 자, 어떻게 만들 거냐? 오, 저기 똥이 포인트겠네요. 또 갑시다, 똥! 와, 대박! 와, 이거 와, 똥. <laughs> 이거는 진짜 똥맛이다. 우와! <laughs> 똥이다, 똥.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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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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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맛. 오, 치즈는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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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다, 고추. 고추 찼어. 아사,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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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지금이야. 오케이. 와, 엄청 많다, 이거. 그래서 더 추가! <laughs> 이게 뭐야? 와, 과연! 우와! 승리다! 이번에도 진짜 똑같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쓰레기였고. 쓰기! 쓰기! 쓰기 더 많이! 또 다! 맛도 없고 맛도 없는 <laughs> 뭐, 저기 뭔가 양말을 얻으면 될 것 같죠, 이번에는? 아사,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이렇게 또 만들어 주는 거죠. 오, 돌에 담으면 안 돼. 자, 이제 먹어라! 똥이다! 똥이다! 아니지만 이번에도 핵불닭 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또 이게 나오다니요. 오, 고추, 고추, 아사, 오, 오케이. 핵, 핵맛을 만들어 주겠어요. 제가 여러분들 심장을 태워주진 않겠습니다. 자, 그냥 먹기만 하고 하시라고. 와가지고. 당신의 불을 멈춰다오. 이 맛으로 여러분들의 불을 멈춰드리겠습니다. 똥이다! 때로 따라하지 마십시오. 또 똥맛 리필이에요. 또 똥맛. 똥, 똥, 똥맛. 아, 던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맛난 음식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점프. 마지막에 토마토를 얹고 똥맛을 보시죠. 음. 오, 이렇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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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고추를 먹고 또 고추를 먹고 계속 핵불닭 맛만 만들겠습니다. 핵불닭으로, 핵불닭의 세계로. 와, 이거, 와, 이거 너무 높다. 지금이야. 아사, 오케이. 마지막에 닭다리를 하나 얹어주고, 우와! 자, 이번에는 샌드위치 러너였는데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에 마지막 코스. 자, 여기까지는 하이라이트이고, 여기서 이제, 아, 이거 고추 있었네. 아, 여기서 고추 먹으면 되죠. 이렇게 두 배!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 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